안녕하세요. 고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옛날 옛날 다육이죠. 이 런요니가 이게 되게 이쁜 다육이라고 해서 이게 백분도 많고 이게 군생도 잘 이뤄주고요. 참 이쁜 다육인데 최근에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런요니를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. 이렇게 합식하기 위해서 너랑 나랑 공방에서 신상으로 새로 구매했는데요. 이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. 이렇게 봄에 심으면 참 좋은 색상이죠. 그래서 새 아이는 이렇게 다 정리를 했고요. 두 아이는 여러분께 ASMR 들려드리기 위해서 하엽을 따고 있습니다. 사각사각 하엽 따는 소리가 좋죠? 옛날에 어느 분께서 유튜버신데 런요니가 그렇게 이쁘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군생을 분명히 갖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 둘러봤더니 없어졌어요. 소리 소문 없이. <laughs> 어떻게 된 걸까요? 참 듣기 좋죠? 이게 키우기도 쉽고 군생도 잘 이룬다 하니 여러분들도 혹시 구매할 수 있으시면 구매하셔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로맨스 다육에서 구입했습니다. 자, 요렇게 5두를 구매를 했는데 여기 딱 자구 하나 있더라고요. 이 아이 조심스럽게 심어야죠. 떨어질까봐. 깔만 까시고요. 배수도리 깔아주시고 마사 깔았습니다. 사박도 살짝 넣어주시면 저 아이 길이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자고 있는 아이는 앞으로 오게, 뒤로 3개, 앞으로 2개 이렇게 하면 될까요? 보통 홀수로 심어야 맞는데, 그래서 제가 홀수로 주문을 했는데 이게 원형분에도 홀수가 잘 안 맞고 지금 여기 자구가 있는 부분은 위험하니까 요 옆으로 돌리겠습니다. 사랑스러운 연보라색이네요. 이렇게 심어주면 맞을 것 같은데, 이렇게 해서 흙 채워주시고 뒤로 여기 자구 있는 부분은 공간이 조금 남아있는 옆으로 돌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자구가 올라가기 편하겠죠? 네, 이렇게 놓고 흙 맞아 채워주겠습니다. 이렇게 모자라는 부분들 흙 채워주시고요. 이 아이가 키우고 싶다 하니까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이나 초보분들은 군생도 잘 만들어주고 키우기 쉬운 요런 런요니 요런 아이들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키우기 쉬운데 모양도 예쁘면 일석이조죠. 가운데 흙 채워주시고 푸짐하고 예쁘네요. 마감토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치고요. 영양제 살짝 뿌려주겠습니다. 이름표 꽂아주시고요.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게 생겼는데요. 그 다음에 잘 자라서 군생도 달아주고 이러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화분하고도 잘 어울리고요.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예쁘지 않으신가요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런요니 5두를 합식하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. 예쁘죠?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